안녕하세요. 맥스드라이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주제는 빅뱅 이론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빅뱅 이론은 우주의 기원에 대한 과학적인 설명이다. 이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특이점으로 알려진 뜨겁고 밀도 높은 점에서 시작되었다. 이 특이점은 오늘날 우주를 구성하는 모든 물질과 에너지를 포함하고 있다. 그리고 나서 약 138억 년 전에 이 특이점이 갑자기 폭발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를 만들었다. 폭발 직후 우주는 팽창하고 냉각되어 최초의 아원자 입자가 형성되었다. 그리고 나서 이 입자들은 수십억 년에 걸쳐 원자, 별, 은하계를 형성하기 위해 결합했다. 빅뱅 이론에 대한 증거는 초기 우주에서 남겨진 방사선의 한 종류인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를 포함하여 많은 다른 출처에서 나온다. 과학자들은 또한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멀리 떨어진 은하에서 나오는 빛의 적색 편이를 관찰했다. 빅뱅 이론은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깊은 영향을 끼쳤다. 그것은 과학자들이 빛의 원소의 풍부함과 우주의 대규모 구조와 같은 많은 관측을 설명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그것은 또한 우주의 질량과 에너지의 대부분을 구성한다고 믿어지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의 본질과 같은 새로운 질문들을 이끌어냈다. 전반적으로 빅뱅 이론은 과학자들과 대중 모두의 상상력을 계속해서 사로잡고 있는 우주의 기원과 진화에 대한 매혹적인 과학적 설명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